채연아, 채, 채유하고 잘 놀을 거야?
얘 나한테 절대 안 울어.
어?
손 댔는데 울어.
큰일 났네.
어, 누구야?
큰일 났네.
야야야야야야. 야, 안 된다. 네가 네 다애가 안 한대.
오빠 표정, 오빠 표정 봐.
아, 일단 다애가 해봐.
맞아. 아니 아니 아니야.
그래도 다애가 안 와야 돼.
어 맞아 맞아. 그래. 이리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응응응. 얘 먹는 거 주면 끝이야.
먹는 거 주면 끝이.
어.
어이구 그래
어.
어휴, 가네.
오네. 아이고 이뻐라.
어, 할머니 만났죠, 우리 채유가.
너 저거 알잖아.
안 나가냐, 안 나가냐, 안 나가냐.
너 저거 알잖아.
할머니 얼른 가야 돼. 은나가, 은나가 얼른 가야 돼, 할머니.
자, 헬밴드 붙여줄게. 알았어 오빠.
어, 은나가 가야 돼, 너.
어, 졸릴 때 재워도 돼.
열두 시에 낮잠.
애승모 잘 부탁해요.
그리고 이유식이랑 분유는 언제 먹어요? 이유식은 지금 먹고
이유식 지금 먹고 그냥 엄마의 감으로 주세요.
아홉 시 사십 분에 먹었습니다.
<laughs> 엄마의 감.
알았지?
이거는 애착 인형 이불이랑 데려왔습니다.
어머나 세상에, 애착 인형이 필요해요. 잘 때.
어, 혹시 몰라서 물 여기다 챙겨왔고, 그다음에 떡뻥.
알겠어요.
어, 만능, 만능 떡뻥이고, 어, 그다음에 여기 이유식 두 개를 챙겨왔는데, 뭐지?
떡뻥 있어야 돼요. 만능 떡뻥. 오케이. 응.
지금 점심, 저녁을 먹이면 되고, 얘 치즈 좋아해서 치즈를 일단 챙겨왔어.
간식. 어, 치즈 그렇게 다 먹어요?
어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여분, 응.
그치 그치 그치. 아 오케이 오케이.
딸기, 얘는 딸기.
딸기.
네, 아침에 딸기랑 치즈는 이미 먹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주면 안 되시고요.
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. 와우.
우유병 세 개랑 쪽쪽이 그거 스트랩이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다 적혀 있어.
어허, 좋아요 좋아요.
백칠십, 이백. 그래서 이거 따가지고 여기다 넣고 물 넣어서 저기 해가지고 먹이면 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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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. 그리고 얘는 물컵.
가자, 가자. 혜진아, 늦었어.
물컵. 오케이 오케이.
어, 그리고 잘 때는 무조건 쪽쪽이가 필요해.
오케이 오케이.
잘 때 쪽쪽이 주고 그냥 눕혀놓으면 자거든?
쪽쪽이. 아 좋게 알겠어요.
어. 그리고 여기 안에 여벌옷 있, 아, 여분옷 있어.
할머니, 아이고, 아이고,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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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건 지금 외출복이고, 얘 실내복 갖고 왔거든?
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아 좋아요 좋아요.
어, 그래서 실내복 갈아입히면 돼.
갈아입으면 되겠다.
오케이, 갑니다.
오, 조심히 재밌게 잘 놀다 오세요.
나도 미안하고 고맙다.
<laughs>
나도 미안하고 고맙다.
난 어차피 재밌게 놀다 올 텐데 미안하다.
언니! 아니요, 다음에는 우리가 둘을 맡기면 돼요.
아, 무슨 소리야?
<laughs> 엄마 잘 다녀와요.
그러면 되겠네. 그러면 되겠네.
다녀오세요.
갔다 올게.
오메.
우리 혼자서 놀자.
채연아, 일단은 채연아, 일단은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채유가 혼자서 집에서 지내다 보니까 너무 시끄러운 거는 힘들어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확 놀지는 말자. 아이고, 우리 태희가 확 놀게 생겼네. 채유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 애착 인형이래.
채유야 안녕. 나는 토끼라고 해. 이 세상에서 채유가 예. 근데 할 말이 있으면 말해봐.
그러면 다음에 또 보고 나 하나만 꽉 안아줘.
한 번만 꽉 안아. 우리 채유 밥 먹여줘야 돼.
쑥상.
쑥상. 맘마 먹자, 채유야. 맘마. 자, 맘마. 싫어. 아이고 싫어. 채유야 이거 봐봐. <laughs> 아이고 싫어. 이거 숙모네 식탁은 이렇게 생겼다. 이거 봐봐. 여기 앉아서 먹자. 여기 앉으면 오 잘하네. 어, 숙모가 줄게. 숙모가 줄게. 그래 그래 그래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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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아서 먹자 그러면. 자, 삼 차 시도 도전.
아빠 아빠 아빠.
싫어. 안아줘. 알았어. 안아서 먹자 그냥. 안아서 먹자. 또요? 안녕하세요 선생님들. 당신들이 셋째들인가요? 옆집에서 왔어요. <laughs>
삼촌 경계하는 거 봐.
어, 경계하는 거 봐. 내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거라, 삼촌스. 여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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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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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움직여야 돼. 빨리 움직여. 애 셋은 빨리 움직여. 지금 하는 것보다 세 배는 빨리 움직여야 돼. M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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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 여보 여보 고기가 너무 커요. 우리 테이크가 못 먹어요.
잘라줄 거야 내가.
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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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아이고 잘 먹어요. 채유도 잘 먹고 언니도 잘 먹고. 동생이잖아.
고기?
채연이는 어서 먹어.
고기?
아빠가 잘라놓은 거.
얘 고기 달래 고기 달래.
어, 잘라.
그만.
오빠 이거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얘가 움직이는 거야.
채연이가 주고 싶어?
으룩 으룩 으룩. 채유
아이고 커가지고 동생 밥도 먹여줘요.
맘마, 채유야 맘마. 잘 먹었어요. 채유가 밥을 잘 먹네요. 입 닫고 입 닫고 재밌게 놀자 이제. 옷도 갈아입어야겠다. 응? 무슨 소리야?
채이가 먹는다. 채이가.
보자. 무슨 무슨 동물 있나 보자. 우와, 호랑이에요.
아,
숲속의 왕 호랑이입니다. 콩, 아이,
채연이 뭐 입고 가지?
콩. 어, 무서워. 아하하, 오빠 악어는 무서워해.
안녕하세요.
핑크색 이거 입혀.
음, 어, 그거 너무 무서워요. 어. <laughs> 이거 볼까 그러면 채유야? 짜잔. 쫑만에 라라라라. 채유 봐. 짜자잔. 짜자잔. 와, 알록달록. 와, 비가 내려요. 엄청 예쁘지, 채유야?
채이야 나나 먹었잖아.
까꿍. 딸랑딸랑 딸랑딸랑 일십 일십. 사랑해 채유야.
<laughs> 인형 좋아하네. 귀여워. 인형 좋아. 어, 인형 좋아해. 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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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엄마.
엄마 여기 있어, 태희야.
빠빠 따또 따까다.
까까까 까까 까다 까다.
삐삐빵빵.
삐삐빠빠.
<laughs> 그게 안 올라가죠, 태희야? 올라가지지가 않아. 어, 해줄게. 엄마가 해줄게. 어디? 어, 어, 여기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고 싶었어, 이렇게. 삐삐 빠빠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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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 이거 한 번만 하, 하고 싶어. 나 이거 하고 싶어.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볼래? 볼래? 이거 봐봐. 채 이거 봐봐. 짠. 와잉. 너무 귀여운데요? 이거 봐, 너무 봐. <laughs> 단독샷 밀착 취재 들어가겠습니다. 저기요 선생님. 부러뜨리면 <laughs> 오, 오, 그거 부러뜨리면 숙모가 엄마한테 많이 청구할 거예요. <laughs> 간식 먹자. 저희가 밥을 잘 먹었어요. 간식 뭐 줄까? 딸기 줄까? 딸기? 딸기 알아? 무슨 말인지? 어, 두둥. 딸기요? 어, 지금 선 넘었어요. 딸기라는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태희야! 태희야! 딸기 먹을래? 딸기?
따디
태희도 딸기 먹을까?
따디 따디
아하, 이뻐. 오, 딸기 먹자. 오, 딸기.
따디 따디.
딸기 또 줘. 딸기 먹으러 가자. 에이, 맛있다. 오구, 잘 먹네. 채유도 스스로 잘 먹네. 귀여워. <laughs> 응, 응, 태희 거 여기 있어. 태희 거 여기 있어. 이거는 채유 거. 요거는 태희 거. 이거는 채유 거. 태희 거. 채유 거. 태희. 그렇지. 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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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게 잘라 먹어야지. 그치? 끝. 태희도 끝. 채유도 끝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리 오세요. 들어가서 코 잡시다. 채유 이리 와요. 박채유 이리 오세요, 여러분. 코 잡시다. 코 잘 거예요, 우리. 채유야, 태희야. 아이고, 그그그그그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잘 노네. 오, 아이고. 오. <laughs> 창문 좀 열어볼까? 해봐. 우, 아 시원해. 오 대박. 오 대박. 아 시원해. 아 시원해. 오 대박. 아 시원해. 아 시원해. 우 시원해. 우와. 우와 채유야. 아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 잠이 와 채유야. 어, 그 코자자 할까? 태희야, 채유야. 아 이쁘다. <laughs> 코자자 이제 얘들아. 우유 먹자. 태희도 우유 먹고 채유도 우유 먹자. 태희는 여기서 먹고 바로 자자. 엄마가 줄게. 아이고 좋아. 엄마가 줄게. 우유 먹어. 응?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쪽쪽이 빼고. 태희야, 태희야, 저기. 어, 선생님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. 주세요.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. 자, 채유가 줄게. 채유야 이리 와.
고구마 먹자. 채유야.
맛있는 간식 먹어요, 우리 아가들. 어구 잘 먹는다. 맛있지, 채유야.
재유야. 나, 나, 나.
자, 먹고 나가서 산책 한번 하고 옵시다, 우리 아가들.
망망.
어때요?
너 왜 이렇게 머리가 커?
아빠 다 했어.
한쪽에 양말 두 번 신으면 어떡해.
Can you feel my heartbeat?
어, 가자. 일단 여기를 탈출하자. Everybody, let's go.
초점 please, thank you. <laughs> 신나? 아니, 우리 공주님이 글쎄 유모차를 안 타시겠대요. <laughs>
절로 가재.
그 언덕이야. 잘 가야 돼. 천천히 천천히 가줘야 돼.
힘들어. 아, 인생에.
아니, 얘, 얘는 완전 아웃사이더네. 어? 완전 밖에 너무 좋아해.
채유야.
현관문 나가자마자 고래고래. 채유야, 숙모네 아파트 너 온 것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겠어. 아주 그냥 소리 소리를.
음.
네! <laughs> 네! 신났어. 엄청 신났어. 엄청 신났어. 누가 우리 애를 집에 만뒀나? 누가 우리 아이를 집에 만뒀나? 얘 엄청 신났어. 이거 봐. 오빠 오빠 우리 애들 <laughs> 우리 세이 열기하고 있었어.
<laughs> 네.
세이가.
아니, 여기서 기어다니면 안 돼. 야, 일어나. 일어서. 네, 엄마. 채유 엄마. 엄마. 엄마.
<laughs> 귀여워. 지금 안 그래도 밥 먹이고 이유식 지금 막 다 먹였어요. 어, 졸려워요. 그래서 놀이터에서 산책 좀 하다가 와가지고 지금 밥 다 먹고 이제 씻기려고요. 씻기면 잘 것 같은데 얘는 조, 잠이 오는데? 엄마 안녕. See you later. 안녕 한다. 안녕. 귀여워. 안 놀 거니? 어? 안 놀 거야? 하니까 어? <laughs> 어? 아니 놀 건데. 기다리세요. 채유 씻자.
자.
안 날 거야?